어, 왜?
언니, 저기 나 요리하는 거 그거 구독했어?
구독한 게 네가 언제 나왔어?
알았어, 내가 가르쳐줄게. 구독 꼭 해야 돼.
알아, 하지 그럼 안 하냐?
어, 응, 알았어, 그래.
예, 언니.
어, 너 구독했니? 모르지, 어렵지?
저기 가서라도 알아서 어떻게 할게요.
어, <laughs> 알았다, 그래.
지금 옆에 사람들 많이 있어요?
어, 그래, 그래, 알았다.
알았어요.
어,
내가 역서 못 오면은 나가서라도 어떻게 해볼게요.
어, 그래, 알았네. 어, 그래.
예, 예.
어, 니들 달걀 집에서 많이 삶아 먹지? 그렇지만 오늘은 내가 맛있게 삶아서 껍질도 잘 까지고 맛있게 하는 거 가르쳐 줄게. 이게 달걀 온도 차이가 나지 않게 따뜻한 물에다 일단 먼저 달걀을 소주잔 반잔 정도일 거야. 반잔 정도만 솥에다 붓는다.
음, 이 정도. 어, 거의 뭐.
어, 거의 없다시피 하는 거지. 이것을 밥솥에다 넣는다. 껍질도 잘 까지고 한번 해봐. 이거 얼마나 좋은지 몰라.
이게 약간 삶은 계란이랑 맛이 다르나요?
더 고소하지?
아, 더 고소하다.
예, 예, 예. 닫고 취사 버튼 누르면 되는 거야.
이게 끝이에요.
이게 끝이야. 어, 어, 다 잘 됐다. 어. 근데 이게 지금 꺼내려면은 뜨거워. 뜨거우니까 조심해야 된다. 이게 장갑을 끼고 꺼내든지. 이게 얼마나 쉽냐.
음, 거의 실패할 확률도 없고.
실패할 확률 없어. 어떻게 하면은 이제 위에 한 두세 개 벌어지는 건데 벌어지는 거 버리지 말고 먹으면 되는 거야.
니들이.
그럼.
어, 잘 까지네요.
잘 까져. 이거 찬물에 안 담근 거야. 그래도 이렇게 잘 까진다.
음, 찬물에 안 담그고.
응. 찬물에 절대 담그지 마.
어,
어. 짠.
아유, 잘 익었네.
잘 익었지? 먹어봐. 맛있다. 고소롬해. 음.